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제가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데리고 온 친구들 언박싱 한번 하려고 해요. 자, 가장 첫 번째는 베이비 핑거예요. 베이비 핑거. 가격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, 베이비 핑거 귀엽죠? 아우, 이 안에 보세요. 따글따글해. 여기 보세요. 세상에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. 따글따글하죠? 베이비 핑거. 아우, 너무 예뻐요. 자, 베이비 핑거. 그 다음에 부용이에요. 부용. 부용. 이 친구 천 원. 목대 보세요. 목대. 목대. 천 원이에요. 천 원. 부용 예쁘죠? 부용은, 어, 손끝 입장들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솜털도 있고요. 부용 천 원. 자, 그 다음에 올펫. 올펫이죠? 올펫. 올펫도 참 예뻐요. 그죠? 제가 저번에 하나 사왔던 거, 어, 이웃님 제가 드렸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나 다시 사왔어요. 올펫 천 원입니다. 대박이죠? 자, 천 원. 그 다음에 이 친구는, 어, 이름이, 기-, 이름이 모르겠어서 놔두고. 그 다음에 은파금. 은파금이에요. 은파금. 여기 보세요. 하얀색이에요. 하얀 분가루가 가득 찼죠? 그래서 이 친구 예뻐서 하나 더 사왔어요. 천 원이에요. 천 원. 자, 천 원. 은파금이에요. 자, 이 친구는 파. <laughs> 그냥 파예요. 이렇게 다 빠져가지고 제가 여기 뒤에 보세요. 빨간색이에요. 뒤에는, 앞에는 이렇게 생겼답니다. 자, 이 친구 파. 금액은 기억이 안 나요. 이 친구도 선물 받았어요. 파. 자, 그 다음에 또 이 친구는 홍포도 같아요. 어, 사장님이 이름표는 안 달아주셨는데 제가 볼 때는 홍포도 같은데 긴지 아닌 건 혹시 제가 이름 틀렸으면 이웃님들, 고수님들 이름 좀 알려주세요. 홍포도 아닌가요? 아우, 이, 저기 다육이는 막 비슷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힘들어요. 스타버스트. 자, 이 친구는 스타버스트.
스타버스트. 이것도 예쁘죠? 꼭 까라솔 같이 옆에가 막 이렇게 스타버스트. 자, 가격은 모르겠어요. 여러분, 시트리나 철화예요. 시트리나 철화. 어디가 철화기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. 여기가 철화기가 있어요. 천 원이에요. 천 원. 자, 이것도 철화인데 천 원이에요. 이거, 이런 거 잘 골라오세요. 이웃님들. 거기 가면 그냥 막 저기 수형 큰 거 고르지 마시고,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이렇게 제가 같이 간 지인도 철화 이거 천 원짜리 골랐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철화 시트리나 천 원이에요. 자, 아악무. 아악무, 이거 아악무 맞죠? 이름표는 없는데 아악무 마, 맞을 것 같아요. 천 원이에요. 아악무. 자, 그 다음에 많이 데리고 왔죠, 또. 크라시엔. 어, 이 친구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크라시엔. 밑에 여기 이 안에도 자구가 있어요. 얼굴이 그래서 몇 개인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자, 금액은 잘 모르겠어요. 사장님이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. 선물 받았어요. 크라시엔. 너무 예쁘죠? 크라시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청고지묘 금 같아요. 그쵸? 제가 금 잘 골라왔죠? 자, 옆에는, 어, 제 얼굴이고요. 이 친구들이 금 같아요. 청구지묘. 여기도 이름표는 없어요. 근데 청구지묘 같아요. 그리고 금이고요. 이것도 천 원이에요. 이웃님들 금 잘 골라오세요. 제가 나중에 금 고르는 법, 어, 사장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자, 살구민 금. 살구민 금이랍니다. 너무 예쁘죠? 이 친구도 금액은 제일 잘 모르겠어요. 살구민 금. 자, 이게 천대전송인가? 이웃님들 이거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천대전송 아닌가요? 혹시 아니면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얼굴 두 개고요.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. 목대. 어, 너무 예쁘죠? 천대정금인지 아니 전송인지 확인 좀 한 번만 해주세요. 만약에 이름이 틀리면 어, 이 친구는 오렌지 멀로. 오렌지 멀로 이천 원짜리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얼굴이 화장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, 어, 통통하고 분발라져 있고, 자, 이런 친구 좋아하거든요. 오렌지 멀로. 이 친구는 이천 원이에요. 이천 원. 너무 예쁘죠? 너무 사랑스럽게 예뻐요. 그쵸? 오렌지 멀로. 자, 우주목 보세요. 이웃님들 여기 보세요. 목대 보세요. 목대. 우주목. 이거 천 원짜리예요. 엄청나죠? 자, 여기 보세요. 너무 따글따글해요. 아니, 다른 거 다 떠나서 이 목대만 보시면, 여기 목대 한번 보셔요. 제, 제 손가락 굵기만 해요. 그리고 한 몸이고 이렇게 한 몸이에요. 우주목 천 원짜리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아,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게 뭘까요? 자, 혹시 아시는 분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이 친구 금이에요. 금. 그죠? 예쁘죠? 자구가, 어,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. 이게 뺑 돌아가면서 다 자구예요. 얼굴이. 이게 한 몸이에요. 한 몸. 엄청나죠? 이 친구도 선물 받은 거예요. 근데 이름을, 이름표를 못 받아가지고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혹시 정야인지 모르겠어요. 정야 맞나요? 천 원짜리 정야 맞아요? <laughs> 아유, 고수님들, 이웃님들 혹시 아시면, 제가 이거는 이 친구는 정야인지 수련인지 잘 모르겠어요. 정야 같기도 하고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혹시 이름표 아시는 분 이름표 좀 알려주세요. 이름 좀 찾아주세요. <laughs> 이쁘죠? 어, 얼굴도 많아요. 둘, 넷, 다섯 개. 얼굴이 다섯 개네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친구는 버날렌스 오백 원짜리예요. 그런데 얼굴이 이렇게 커요. 목대도 보세요. 목대. 자, 버날렌스 너무 예쁘죠? 자, 그리고 또 이름 모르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그래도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요. 버날렌스 오백 원짜리까지. 자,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이 친구들도 제가 가지고 보관하고 있다가 이웃님들 수시로 번개 이벤트 할게요. 제가 이웃님들에게 다 나눔할 거예요. 알았죠? 찰흙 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